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농사매매 vs 스윙매매 벌써 100일차네요. 3월 8일 수요일 영상입니다. 농사매매는 중장기 관점에서 눌림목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요. 스윙매매는 단기 관점에서 종가 배팅 및 돌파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금액은 농사 스윙 각각 300만원을 시작을 했고, 농사매매는 종목당 20만원씩 15종목, 스윙매매는 종목당 100만원씩 3종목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한 종목은 손절 또는 익절할 때 진입 이유를 설명드리고 있고요. 비교적 안정적인 농사매매, 수익 손실이 빠르게 결정되는 스윙매매, 시장 상황에 따라 어떤 매매가 유리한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농사매매 종목의 특이사항은 없고요. 벌써 100일차가 됐네요. 벌써 100일차입니다. 여기 스윙매매에서 엔비티라는 종목을 손절을 했어요. 예전에는 익절을 하고 제가 한 번 더 돌파로 들어갔었는데 그거 오늘 이제 이탈하면서 손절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스윙매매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갔다가 제가 익절을 안 해서 떨어진 종목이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한 종목을 제가 손절 칠까 고민을 했었는데 반등이 조금 나와가지고 이게 지금 애매하게 걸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매매 같은 경우는 지금 맨 마지막 종목을 제가 손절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것도 이탈하면 제가 손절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비티 차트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엔비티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은 좀 짧아요. 차트가 짧은데 얘가 앞전에 한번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상장하고도 움직임이 있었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실어서 들어 올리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돌파 관점으로 들어갔죠. 이 저항 돌파를 예상을 하고 들어가서 여기서 꼬리에서 익절을 하고 나왔는데 그 다음에 양봉이 뜨면서 한 번 더 상승 추세를 탈까 생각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이게 애매하게 111선에서 걸쳐 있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거 이탈하는 걸 보여줘가지고 제가 그냥 손절을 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손절을 하고 바로 다른 종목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른 종목을 이제 어떻게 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되고요. 이 엔비티 같은 경우는 한 3번 정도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매집 흐름이 나오고 바닥권에서 상한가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봉을 토대로 제가 여기 위쪽에서 지지 받으면 요건 이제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돌파로 들어가서 첫 번째는 익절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갔을 때는 이제 손절이 나간 걸 보실 수 있어요. 요거를 보시면은 얘가 요 라인까지 해서 지지가 나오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 바닥권에서 상한가봉을 만들고 이제 횡보를 하면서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6,100원이나 이제 5,800원 부근에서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침 제가 손절을 한 날이 100일차라서 제가 요 종목들 정리해서 지금 100일이 됐으니까 한 예전에 지나갔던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제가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